저는 오늘 자기 며느리 룻을 위해서 계획한 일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보아스라는 사람이 룻이라는 여인을 위해서 했던 사랑과 희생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며느리 된 룻을 위해서 무엇을 계획했을까요? 그것은 보아스와 룻을 결혼시키는 것입니다. 왜 하필 보아스일까요? 보아스가 자신의 가문을 위해서 기업 무를 자로 가장 적합한 사람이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오미가 보아스를 기업 무를 자로 그래서 룻과 결혼시켜야 되겠다는 확신을 갖게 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요, 며느리 룻이 처음에 일하러 나가서 이삭을 주워가지고 온 이삭의 양을 보고 또 그 며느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저 보아스를 룻과 함께 결혼을 시키면 되겠다라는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룻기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며느리 룻이 들고 온 보리의 양이 한 에바쯤 된다고 했는데 그 양이 이십이 리터 정도 됩니다. 어, 약 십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양이에요. 저희가 아는 그 페트병, 그 소다병 있잖아요. 이 리터짜리. 그게 열한 개를 들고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켓에서 파는 십 킬로그램짜리 쌀 하나 반 정도? 그럼 생각해 보세요. 처음 보리 이삭을 주스러 갔는데 그만큼을 들고 온 거예요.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두 사람 먹기에도 충분해요. 룻이 이렇게 많은 보리를 들고 와서는 자기가 자기에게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그 시어머니에게 조근조근조근 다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이야기하는 중간에 내가 누구 집에서 이렇게 갖고 왔는지 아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드디어 보아스라는 사람 이름을 거론을 합니다. 룻기 이 장 십구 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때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이 나오미가 뭐라고 룻에게 대답을 하냐면요. 이십 절 읽습니다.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자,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이야기를 아주 흥미진진하게 신이 나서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오미가 룻에게 이런 의도를 갖고 이야기해요. 너 그 보아스 집에서 계속 일을 하는 게 좋겠어. 보리와 밀을 수확할 때까지 그 집을 떠나지 말고 보아스가 말한 것처럼 계속 그 집에서 일해. 의도를 갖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일 절부터 계속 읽어드릴게요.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나오미의 마음속엔 이런 것이 있어요. 보아스라는 사람이 자기 며느리 룻에게 한 이야기를 다 듣고 저 사람이면 되겠구나라는 나름대로 확신을 갖게 된 거죠. 어떤 이야기를 들었습니까? 보아스가 자기 며느리 룻에게 이 밭에서 떠나지 말고 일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 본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삭을 떼어서 룻에게 더 많이 줍게 하는 배려를 해줬고요. 더 나아가서 룻을 자기 식탁에서 먹을 수 있도록 식탁에까지 초대합니다. 아, 저 보아스가 룻에게 관심이 있구나. 그것을 이 어머니, 시어머니 나오미는 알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너 추수할 때까지 그 밭에 머물러 있어. 그러면서 나오미는 나름대로 기도하고 며느리 룻을 위해서 계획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자, 어떤 계획을 세웠는지 우리가 알아보기 전에 기업 물을 자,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한번 이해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룻기에는 기업 물을 자라는 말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기업 물을 자는 어떤 사람이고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 구약에는 기업 물을 자에 대해서 두 구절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 구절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 있습니다. 먼저 읽어드리고 설명드릴게요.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무슨 말이냐 하면요.
형제나 친척 중에 가난한 사람이 있는데 먹고 살기 힘들어서 자기의 땅을 팔거나 뭐 논을 팔거나 심지어 자기 자신을 노예로 파는 그런 경우가 생길 때 친척 중에 또 아니면 형제 중에 경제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 그 가난한 사람이 팔았던 것, 다시 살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판 것을 다시 사주고 친척의 어려운 상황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은 어려운 형제나 어려운 친척을 위해서 자신이 경제적으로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또 하나가 신명기 이십오 장에 나와 있어요. 두 구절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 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자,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형제 간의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장남이 결혼해서 살다가 자식을 보지 못하고 죽으면 그 장남의 그 며느, 며느리죠. 과부가 된 그 사람은 다른 집에 시집을 가지 말고 그 형제 중에 한 사람이랑 계속해서 살고 자식을 낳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집에 형제가 더 이상 없을 경우에는 친한 친척 중에 누군가가 대신 그 집에 과부된 사람과 살면서 아들을 낳아서 그 가문을 계속해서 이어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은 친척이나 형제 중에 경제적인 능력이 있거나 아니면 그 형제나 친척을 위해서 대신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아서 그 집안의 대를 이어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능력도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나, 나를 희생해서 내가 그 집에 과부된 그 사람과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아주고 그래서 그 집안의 대를 이어줄 정도의 마음이 있는 사람을 기업 물을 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나오미가 봤을 때 보아스는 자기의 가문을 위해서 자식도 낳아줄 수 있고 자식, 아, 자기 가문의 어려움을 경제적인 능력으로 얼마든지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확신을 갖게 된 거죠. 왜요? 보아스가 며느리 룻에게 관심을 갖고 많은 혜택을, 호의를 베풀어 주는 것을 나오미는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룻에게 너는 보아스 집을 떠나지 말고 이 보아스 집에서 추수가 끝날 때까지 머물러 있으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에요. 그러면서 나오미가 결정적인 기회를 찾고 드디어 한 날을 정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룻기 삼 장에 나오는 타작마당에서 추수하는 그 날이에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나오미가 룻에게 지시한 내용이 뭘까요? 첫 번째는 추수 끝날 때까지 보아스 집에 머물고 그 밭에서 일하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추수가 시작할 때 룻기 일 장 이십삼 절인가요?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갔을 때 추수가 시작되는 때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룻기 삼 장에 보면은 추수가 다 끝나서 타작하는 때라고 합니다. 그럼 추수가 시작된 된 때부터 타작을 할 때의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최소한 오십 일이 걸립니다. 유대인의 달력에 의하면요, 꽉 찬 칠 주라고 말해요. 보리 추수가 시작되고 밀 추수가 시작되고 볼과, 보리와 밀을 타작하는 때가 칠 주간 걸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룻은 칠 주 동안, 적어도 칠 주 동안 보아스 밭에서 일을 했고 보아스를 만났습니다. 그 기간 동안 나오미는 어떻게 하면 이 두 사람을 만나게 하고 결혼할 수 있을까 기도하고 계획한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자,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릴게요. 자, 한 가정에 대가 끊겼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죽었어요. 그 여자만 남았어요. 그러면 이 여자와 결혼할 사람이 가까운 친척 중에 누군가를 찾아서 결혼해서 자식을 낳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나오미의 남편이 엘리멜렉이에요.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어요. 나오미의 아들 두 아들도 죽었어요. 그러면 그 집안의 대를 잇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결혼해서 누군가와 결혼해서 자식을 낳을, 낳아야 되는 사람은 나오미일까요? 룻일까요? 기본적으로 자녀, 자식을 낳을 어떤 그 집안에 책임 있는 사람은 룻이 아니라 나오미입니다. 이것을 나오미가 스스로 사실은 고백을 했어요. 모압 지방에서 베들레헴에 오기 전에 두 며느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자식을 낳아야 되는데 내가 자식을 낳아서 그 자식이 다 자라서 자네들에게 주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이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오미는 알고 있어요. 자식을 낳을 책임이 자기에게 있다는 것. 그런데 나오미는 그 책임을 누구에게 떠넘기냐면요, 며느리 룻에게 떠넘깁니다. 자기가 해야 되는 자식을 낳는 그 일을 이방 여자 룻 며느리에게 부탁을 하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이 부탁을 받은 룻은 사실 축복의 여인이 돼요. 복을 받는 여인이 됩니다. 자, 어쨌든 나오미는 자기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야 되는데 그것을 룻에게 부탁을 하죠. 아마 나오미에게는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누군가 결혼해서 자식을 낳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다. 그리고 기업 물을 자 중에 한 명인 보아스가 자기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자기와 함께 뭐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 그럴 관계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마 며느리를 좋아하는 보아스에게 보아스를 통해서 그 일을 하려고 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나오미가 이제 룻에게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계획한 내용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시 한번 제가 룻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 육 절을 천천히 읽을 테니까요. 무엇을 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의도하고 계획했는지를 한번 보세요. 일 절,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안식할 곳, 결혼을 의미합니다. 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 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너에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자, 나오미가 룻에게 한 말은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목욕재계하고 향수도 좀 바르고 예쁜 옷을 입고 밤에 보아스가 잘 때 그의 잠자리에 들어가라는 거예요. 이불 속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아스가 하는 대로 따르라는 거예요. 만약 보아스가 너를 아내로 맞이하면 보아스는 기업 물을 자가 되어서 우리 가문을 살려줄 것이고, 만약에 보아스가 이불 속에서 너를 발로 차버리면, 너를 쫓아내면 정말 이 일은 수포로 돌아간다. 이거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 될 것이다. 그런 일이에요. 자, 그럼 보아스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미 주사위는 다 던져졌습니다. 룻이 밤에 정말 보아스의 잠자리에 들어갔어요. 룻, 보아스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당연히 놀랐겠죠. 칠 절, 팔 절을 봅니다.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있는지라. 여기서 먼저 저희들이 이 확인하고 지나가야 될 게 있어요. 아니, 밭 주인인데 굳이 이 사람은 왜 타작마당 곡식단 더미 끝부분에서 잠을 잤을까요? 주인이 굳이 뭐 가서 타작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 이게 어떻게 보면 야외예요. 바깥이에요. 왜 바깥에서 보아스는 밭 주인인데 거기에서 잠을 잤을까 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보통 밭 주인들이 했던 관례 중에 하나인데요. 추수를 하고 타작을 하고 이제 잔치를 벌이는 때인데, 그때 보통 그 밭의 주인들은요, 타작을 한 곡식 더미에 그 중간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잠을 잡니다. 왜? 도둑들이 흥청망청 타작하고 다 예? 하인들이 즐거워서 취해가지고 잠자리를 들 때 도둑들이 와서 추수한 곡식들을 훔쳐가요. 그래서 관례상 밭 주인들이 타작을 한 곡식더미 가까이에서 잠을 잡니다. 그러면 이 상황이 밭 주인만 거기서 잔 게 아니에요. 자, 보아스가 뭐라 그랬어요? 먹고 마시고 즐거워서, 그런 표현이 있어요. 추수하고 타작할 때는 거의 잔치를 벌입니다. 사람들이 다 모여서 먹고 마시고 여기저기 흩어져서 잠을 자요. 보아스도 마찬가지죠. 그곳에서 저녁 식사를 다 마치고 곡식 옆 어느 부분인가 자리를 잡고 잠자리를 든 것이에요. 그때 나오미의 말대로 룻이 자기 몸을 숨기고 있다가 어디서 보아스가 잠을 잘 것인가 잘 살펴서 기억해뒀다가 밤에 보아스의 잠자리를 들어간 거야. 잘못했다가는 보아스가 아닌 사람의 잠자리에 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룻은 그걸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보아스가 어디에서 잠을 자는지를 잘 눈여겨봤다가 한밤중에 보아스의 이불 속으로 들어간 겁니다.
자, 깜짝 놀란 보아스가 누구냐고 물으니까 삼 장 구 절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 무를 자가 됨이니이다. 이래요. 여기에서 나는 당신의 여종이니 당신의 옷을 펴 여종을 덮으소서. 요것이요, 어떤 표현이냐면요, 청혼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지금도 중동 지역에서는 이 말을 사용하곤 한다고 합니다. 당신의 옷자락으로 여종을 덮어주소서. 이 표현은 나를 당신의 아내로 맞아 주옵소서라는 표현이에요. 자, 보아스는 이 룻의 이 청혼을 받아주죠. 그러니까 이 순간이 룻에게는 엄청난 축복의 순간이에요. 보아스의 옷으로 룻을 덮어줍니다. 이방 여자예요. 낯선 곳에 왔어요. 외국인이에요. 먹고 살기도 막막해요. 가난해요. 아는 사람도 없어요. 근데 보아스가 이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요. 보호자가 되죠. 이 여인의 남편이 됩니다. 이 일을 시작으로 룻은 어떤 축복의 사람이 될까요? 그의 증손자가 다윗왕이에요. 그래서 다윗왕의 증조 할머니가 돼요. 그리고 이 여인은 그의 후손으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를 보내주세요. 자, 아까 나오미가 만약에 자기가 좀 나이도 들었지만 가문을 잇는 그 책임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준비해서 자녀를 낳았다면 나오미의 이름은 예수님의 족보에 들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이 나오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뤘을 거예요. 다윗왕의 증조 할머니가 되었을 텐데 나오미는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룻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룻은 축복의 여인이 됐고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는 이방 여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게 룻이 보아스를 통해서 얻은 놀라운 축복이에요. 자, 여기 보면은 보아스를 한번 살펴봅니다. 보아스. 상당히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십사 절에 보면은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 일어났으니 보아스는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새벽 내내 두 사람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동이 트기 전에 보아스가 룻에게 말해요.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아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사람이 알기 전에 너는 여기를 지금 떠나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들이 알면은 왜 안 될까요? 이게 이 배경이 있어요. 호세아 구 장에 보면은, 그러니까 호세아 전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남녀 간의 이 간음한 것으로 비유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호세아 구 장 일 절에 보면은 타작마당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암시해주는 표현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이스라엘아, 너희는 기뻐하지 말아라. 이방 백성들처럼 좋아 날뛰지 말아라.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떠나서 음행을 하였다. 너희는 모든 타작마당에서 창녀의 몸값을 받으며 좋아하고 있다. 요 마지막 문장인데요. 보통 그 시대의 사람들은요, 타작을 할 때 타작마당에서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때 아니에요? 추수하고 수확이 많으니까. 근데 그때 주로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하고 먹고 즐기고 흥청망청하고 밤이 되면은 음란한 행위들이 자주 일어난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일이냐? 타작 시기를 하고, 타작을 하고 막 먹고 즐기고 남자들이 이제 저녁에 취해가지고 잠자리에 들 때 주로 창녀들이 남자들이 자는 그곳에 들어와서 음란한 일들을 벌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작마당에 여인들이 있었다. 그럼 대부분 그 여인들은 누구일까? 창녀라는 것이에요. 그게 지금 호세아 구 장에서 그 이야기를 살짝 우리에게 해주고 있던 것이에요. 자, 왜 보아스가 이 부분에서 더 민감하고 예민하게 이야기를 했을까? 저는 이런 짐작을 합니다. 여러분, 보아스는요, 어린 시절부터 엄마 때문에 받은 상처들이 있을 거예요. 짐작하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보아스의 엄마는 라합인데 그 어머니가 창녀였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요. 비록 그 어머니가 그런 창녀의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어서 그분의, 그 여인의 인생은 분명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살몬이라는 유대인 지도자를 만나서 보아스와 같은 정말 귀한 아들을 낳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정말 그 여인이 아, 당신 하나님 믿어서 참 은혜로운 삶을 사는군요, 복받은 삶을 사는군요, 그렇게만 바라봤을까라는 거예요.
시기하지 않았을까요? 좋은 남자 만나서 사는 그 여인을 주위 사람들이 그냥 축복만 해줬을까요? 어린 아들이 자라서 태어나서 자라는데 참 보아스가 잘 돼요. 정말 잘 자라요. 그런 아들을 보고 뒤에서 박수만 쳐줬을까요? 시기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보아스가 어렸을 때, 야, 네 엄마 누군지 알아? 네 엄마 옛날에 뭐하며 살았던 사람인지 알아? 그런 이야기를 쉽지 않게 막 내뱉었을 거예요. 어린 마음에 그게 상처가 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이 보아스는요, 자기가 이제 사랑해서 아내로 맞이할 이 룻에게 그런 아픔과 그런 누명을 씌워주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그의 자식에게 자기와 같은 똑같은 그 상처를 안겨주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조심합시다, 우리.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의 아내로 맞이하겠습니다. 내가 당신 집안의 기업 물을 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조심하십시다. 당신이 그렇게 나쁜 여자로 오해받는 걸 저는 원치 않습니다. 그런 말을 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 말씀을 이제 정리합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에게 한 여인과 한 남자의 사랑 이야기만을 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저희들은 룻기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 남자 한 여자가 이렇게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것만을 보고 지나친다면 정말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놓칩니다. 우리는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해주신 귀한 사랑과 헌신과 희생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요, 그 어떤 인간도 자기 자신이 지은 죄를 스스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해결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을 보내셔서 그 인간을 찾아와 주시고 룻보다도 더 형편없이 낯선 연약한 저와 같은 사람에게 신랑이 되셨어요. 남편이 되으셨어요. 구원자가 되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셨어요. 새 사람이 되게 했어요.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셨어요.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어요. 우리는 보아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운 측량할 수 없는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시고 감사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저희들 십일월 감사의 계절을 보내고 있어요. 이 감사의 계절에 우리 룻과 보아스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나를, 형편없는 나를, 연약한 나를, 부족하고 부끄러운 나를 그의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 삼아준 우리의 신랑이 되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깊이 감사드리는 이 감사의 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